선생님, 제가 암 진단을 받았는데 혹시 우리 아이들에게도 유전될까봐 너무 걱정돼요. 아이들은 어떤 검사를 받아야 하고 앞으로 어떻게 관리를 해야 하나요?
암 진단을 받은 후에 가족, 특히 자녀에 대한 걱정이 많으실 수 있습니다. 가족력, 유전, 이 두 가지는 좀 헷갈리기 쉬운 개념인데 오늘 그 차이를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암 가족력은 가족 구성원 중에 암이 걸린 분들이 많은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부모님, 형제, 자매, 할아버지, 할머니 중에서 2명 이상이 암을 앓은 경우 암 가족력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암의 원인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발암물질에 노출되거나 또 유전, 생활 또는 식습관 이런 복합적인 원인들이 작용을 합니다. 가족력의 일부는 유전 때문일 수 있지만 비슷한 환경에서 생활하고 흡연, 음주 같은 생활 습관이 비슷해서 암이 발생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가족력은 유전적인 요인뿐 아니라 환경적인 요인까지 작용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유전으로 암이 생기는 경우는 5% 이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유전적인 요인을 많이 의심하는 암은 유방암, 난소암을 들 수가 있습니다. 이들 암에서 특정 유전자 변이, 브라카 유전자의 변이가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고, 젊은 나이에 대장암이 생기는 경우에도 유전적인 암을 의심을 해야 됩니다. 가족력에 대해서 걱정을 하거나 유전자 검사가 필요하다고 하는 경우에는 먼저 유전 상담을 받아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필수입니다. 이 건강검진을 시행하는 시기가 일반적으로 가족 중에서 가장 어린 나이에 암이 발병한 시점보다 10년 전부터 검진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균형 잡힌 식사, 규칙적인 운동, 이런 것들이 암 발생 위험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유전보다는 생활 습관이 더 암 발병에 더 영향을 많이 줄 수 있습니다. 암 유전 가능성에 대한 걱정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전문가와 상담해서 정확한 정보를 얻고 자녀분을 위한 최선의 방법을 찾아가시기 바랍니다.